자, 그럼 시작해볼까? 오늘의 게임 더 포레스트, 탈팝과 배추가 같이 플레이합니다.
달팝이 함께한다.
아, 좋아. 이 게임이 몇 달 전부터 제가 애들 꼬시면서 하자고 하자고 했던 게임인데,
무서워. 좀 빚을 졌죠.
그렇지. 자, 그럼 일단 멀티플레이 시작하겠습니다. 자룡님 보시다가 뭐 영상에 렉이나 버퍼링이 심하다 그러면 한 말씀해주세요. 이게 어디서 소식이 들려왔는데 생방 그 뭐지? 렉이랑 버퍼가 엄청 심하다는 말을 들었어요. 만약 보시다가 그런 현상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에도.
자, 그럼 시작하죠. 멀티플레이. 안녕이라니.
호스트 게임이야? 조인 게임이야? 호스트 게임이지.
내가 호- 내가 호스트를 할까? 누가 호스트 할래?
사실 몰라.
어, 넌 모르니까 넌 모르니까
조인 게임이야? 호스트 게임이야?
뭐야?
제외하고.
왜 난 안 보여?
나, 나 보, 나, 내가 보이는데?
뭐지 이거?
응, 야, 조인 게임에서 니들이 만들어야 돼.
호스트 게임은
그거? 혼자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호스트 게임이 만들고 조인 게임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걸걸?
아, 영알못이 심장강타를 당했습니다. 어떡하죠, 이거?
탈팝님이 호스트 하시죠?
Yes.
아, 이것도 초대 그걸로 받는 거야?
스팀으로?
어.
모르겠다. 해, 해보면 알겠지 뭐.
팀, 스팀, 치.
어, 탈, 탈팝 지금 호스트 중? 하고 있어?
Yes.
Yes.
근데 이게 한글이 없다는 게 너무 충격적인데? 찾아봐야지, 그동안.
한글 몰라, 없어.
Yes.
내가 찾아봤는데 없었어.
Invited friend only. Yes.
어, yes.
Create lobby.
한글 패치가 뜨는데?
그냥 해.
있다.
그냥 해. 하기엔 너무 늦었어. 아니면은 오늘 그냥 이 상태로 하고 다음부터 한글 패치해서 하든가. 오케이?
Oh, Jesus. 실수해버리기.
아, 좋아요.
자, 다음.
야, 한글 지원 된대.
뭐야.
설정에서
아, 야, 이거 조인 게임 하면은, 어, 뭐야, 이거.
들어와.
아, 초대한 거야?
들어와.
간다.
들어와.
아, 나왔디.
Hi, hello.
이거 참 한글 설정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배추 초대했어.
아, 빨리 안 오냐.
빨리 와.
난 들어가고 있어.
아, 진짜.
내 컴퓨터가 동굴로 들어가고 있어.
어, 다 왔어. 가자.
나는 왜 방송 안 보이냐?
그냥 하죠.
우리 컴퓨터가 너무 최첨단이라 백 년을.
자, 시작.
자, 간다, 간다, 간다. 스타트. 배추 무쌍 기대한다고요? 과연 여기서 배추가 무쌍을 할 수 있을까? 겁이 이러, 엄청 많은데.
거미? 나 거미 공포증 있어.
겁이요, 겁. 뭐래.
지금
에이, 너보다 많을까?
다들 보시면
<laughs>
아,
오른쪽에 빡빡이가 있습니다.
저 지금 로딩 중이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응답, 없- 응답 없음이 왜 뜨지?
저도 로딩 중이에요.
어, 됐다.
예?
아니, 됐어, 됐어. 끝났어.
오른쪽에 보이십니까?
어?
오씨.
잠시만요. 저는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오, 야, 마우스 감도 개 높아. 이거 왜 이래. 근데,
그거 트레이서 감도임.
높다 했지.
예, 저 혼자밖에 없는데요.
어? 저도 혼자밖에 없는데요.
저도 혼자예요, 지금.
어?
오.
몇 번째 칸에 계신지. 아, 앞에 있군요. 여기 기내식 없나요?
어! 어!
에, 에, 기,
<laughs>
어우. 이거 비상, 아, 비상착륙입니까?
기내식 부탁드려요.
오!
야, 스페이스는 스킵인데?
아! 스킵하지 마.
눌러버렸다?
아! 내가 스킵 안 누를 거야.
뭐야, 이거?
오, 오, 오.
나, 아, 나 너무 배고파.
<laughs> 네.
나 위가 배고파.
야, 씨발. 내 왜, 야, 내 왼쪽에 앉아있는 사람 앞에 <laughs> 티비에 대가리 존나 박고 있던데.
내 앞에 뭐야, 얘.
<laughs> 오, 씨발, 깜짝이야.
<laughs> 뭐야, 뭐야.
너희들 어딨어? 이건가? 너가 이건가?
어, 좋아. 아, 뭐야.
어, 안녕 아저씨. 수염도 달렸군.
야, 어디가?
아, 다 캐릭터 똑같이 생겼나?
좀비 게임이요? 제가 알기론 좀비가 아니라
아니야, 넌 수염 달렸어.
일단,
원, 원주민이, 오, 쉣.
과자 어디 있음?
어, 이게 너희들이군. 아,
어,
너 혼자 맛있게 먹고 있냐, 왜?
얘들아. 어, 이게, 어, 야, 잠깐, 마우스 감도 개, 개쩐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아야.
아, 나 옵션 좀.
야, 나 배고파. 어떻게 먹어?
I에서 컨트롤. E, E, E가 상호작용입니다.
마, 마우스 그거 어딨어?
야, 먹을 게 없는데, 근데?
게임 플레이에, 게임 플레이에 있어?
아, 라이터! 라이터가 제일 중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 저기요.
네?
S, S.
아, 여기 있다. 마우스. 아, 뮤직이, 어, 어, 옵션까지 갔어.
이에스씨 해서 이에스씨 옵션 컨트롤
게임 플레이에 있어? 어, 컨트롤.
컨트롤 밑에 마우스 센시티브.
아, 여기 있다. 찾았다. 무슨 백육십 퍼센트가 돼 있어? 미쳤네.
나 백 퍼센트로 바꿨어요.
백 퍼센트 정도면 되나?
백 퍼센트면 괜찮다.
어, 난 그래도 좀 빠른데.
니마, 근데 진짜 콜라 어떻게 먹음?
뭐라고?
I 눌러.
콜라 어떻게 먹음?
I.
아이.
그 다음에 드링크 하는 건 랩, 왼쪽 마우스 클릭.
근데 콜라가 없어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우리, 이게 내가 보기로는 파밍 게임이라고 들었어.
Yes, 다 주워.
어, 뭐야. 오, 맛이 있어. 어, 그거 도끼 어디서 났냐, 너?
그거 앞으로 가면 다 주던데.
여기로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야, 라이터 무한이야?
앞에 어디? 아, 이거? 나와봐!
아니, 이거 어- 어떻게 끈지 모르겠어.
앉기.
라이터 L 한 번 더.
오, 뭐야. 뭐가 라이터야?
L. 라이터 L. L.
어, 강가 조심해. 야, 강가에 악어도 나온대.
E.
어, 악어, 악어 가죽?
아, 근데 라이터 왜 이렇게 멀리 있냐? L이야, 무슨 키가? 극혐.
그러니까요.
어, 나 밥 좀 먹자.
와우. 얘들아, 내가 여행 가방을 열었어.
기다려, 얘들아.
게이득?
나 밥 좀 먹고 가자. 일단 배는 다 채워야지 살아갈 수 있지 않겠니?
난 다 채웠단다.
이거 박스도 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행 가방 같은 거?
이거 뭐
이런 거?
내가 알기론 저
열었어, 내가 때리면 열려, 그거.
어, 나이스.
오케이.
일단 여기서 파밍을 하고 출발하죠.
열려라. 참깨.
돌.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 참깨.
오, 뭐가 엄청 많다.
어? 왜 너 혼자 먹니? 나무도 배지네?
열려라 참깨. 나오면 배지겠지.
에이.
어, 나무나 배실?
어? 야, 사슴이다! 야!
<laughs> 베어그릴스의 생존 탐방.
저 새끼.
나무 쿵쿵, 나무 쿵쿵.
오야, 새, 야, 새, 새도 막 돌아다녀.
쿵쿵 따. 나무 쿵.
잡을 수 있나?
여기 벌레 올라가는 거 보여요?
어?
대주님?
벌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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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무, 나무 쓰러져!
안 돼!
얘들아 피해! 살았네.
와,
신기방기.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야, 가공 바로 된다? 와, 손으로 들고 다니네?
얘가 번역도 된다? 더 웃긴 건?
오.
해본 적 없음.
어, 두 개까지 들 수 있다, 이거.
이거 그냥 조져. 안 되네.
G가 드롭. 오케이.
일단은 다 조져.
일단,
어, 내가 이상한 거 먹었어. 뭘 먹었을까?
이거 아이템은 공유를 안 하는 것 같네. 우리가 봐도.
그러게.
이게 근데 무게 같은 게 있나?
<laughs> 님, 나 테니스 공 얻었는데 이거 갖고 놀 분?
어, 나무까지.
나무까지.
아, 아, 이게 무게 같은 게 있나 보네. 인벤토리가 뭐지? I? 오, I다.
아이,
아이, 아이야.
무게 있습니까?
어, 음, 나 초코바 하나 있고.
무게가 있나?
일단 이 게임도 밤이 오니까, 아, 돌이 이제 안 되는구나.
음, 나 라이터 하나 있고,
그럼 일단, 일단 적절한 터를 찾읍시다.
나 초코바 세 개 있고, 나무.
초코바 세 개나 있어? 어디서 먹고 왔어?
초코바? 몰라? 생겼네. 여행 가방 루팅 해봐, 너도.
어? 내가 너무 많이 주워 먹었나? 아, 훨씬 많은데?
나, 나 초코바, 나 초코바 하나밖에 없어요.
나 돌도 있는데?
조져! 이거 뭐야? 조져! 아무것도 없나?
야, 이거 너무 무섭.
얘들아, 얘들아, 같이 다녀. 예, 야, 이제 이- 슬슬 이동하죠? 다 조진 것 같은데.
야, 체력이 있구나. 도끼 그거 하면.
체력이 아니라 기력 아니야?
체력이나 기력이나.
다르지.
오씨.
난 나,
오.
야, 이거, 나 돌, 나 무게 다 됐나봐, 이거 봐.
나무를 벨 거야. 으, 뚜까 뚜까.
그러니까, 아, 이게 무게 개념이 아니라 개수 개념인 것 같아.
못 주워. 아, 돌이 몇 개가 최대다.
일정 개수가 들어가면은 쫑난다, 뭐 그런 거.
나,
나,
나무나 들고 갈래?
맞아.
들고 다니지 마. 이거 시야 방해되지 않아?
별로.
근데 이거 무기 내,
하,
둔피
무기 내구도가 있나?
하,
없겠지, 도끼는?
어, 내구, 내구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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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비상용 도끼인데.
없다, 내구도 없다. 다행이다. 헛. 오, 야.
우리 어디로 갈까? 악어나 잡으러 갈까, 우리?
일단 저 넓은 데로 가죠, 우리.
악어나 잡으러 갈까?
야, 시프트, 시프트 누르면 달리기야.
<laughs> 나무 누르고 뛰는 거야, 이거?
남 버려, 이거.
이거 배틀레미?
힘 만들 텐데.
어?
어, 님들 여기 파밍, 파밍.
루팅할 곳이 또 있다. 루팅할 거.
어, 파밍, 파밍.
She dropped the beat.
비트. 오, 쪼꼬바.
어?
공 또 얻었음.
테니스공. 뭐야, 이 테니스공 뭐야?
나 아까 전부터 계속 뜸.
아!
아, 개빡쳐.
날 때리면 어떡해요.
내 시야를 가리고 있어, 난.
어, 토끼 거기 서라!
뭐지?
어, 쪼꼬바. 일단 초반에는 초코바 같은 걸로 버텨야 될 것 같다, 보니까.
아우, 씨, 토끼 너무 빨라.
<laughs> 토끼 짱돌로 잡는 거 아니야?
야. 야!
나 뭐, 뭐.
얘들아, 같이 가자. 갈게.
너 혼자가 있는 거 아니야, 거기?
아, 근데 저기 뭐, 저기 뭐 있다?
네, 님들 슬슬 어두워지는 거 아닙니까?
네? 아직 해 중천임.
우리 바,
위에 보셈.
어, 그러네.
그러나 저거 앞에 뭐지 이거? 나무야 이거?
어, 바오밤나무?
오, 이거 캘 수 있냐?
돌인데, 이거?
안 되네. 이건 뭐야? 아, 브금 틀어도 되겠다. 이거 뭐임 이거?
어? 엘에스씨?
같이 가, 같이 가.
올라갈 수 있나? 어? 뭐, 뭐 된다 여기? 어! 아, 왜 때려 이씨. 오, 야, 여기 올라가진다.
솔직히 바닷물에는 없겠지?
그럼 우리 여기다가 집 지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여기 뭐 있어.
인정?
뭐지? 오, 여기 음식이 있었어. Yes.
어떻게 올라가?
식인종 마을이잖아.
E, E 누르면 됨.
어,
오, 야, 시프트, 시프트 누르고 하면은 더 빨리 내려가거나 올라갈 수 있다.
이거 조합법도 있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렇다고 들었어. 어, 야, 새다.
아, 아까 조합법 봤는데?
뭐지?
어, 오케이. 여기 뭔가 있나 볼까?
오, 야, 새다. 갈매기, 갈매기.
저거 짱돌로 잡는 거임. 백 퍼센트.
방금 짱돌 하나 주웠었는데?
야, 이씨! 어, 잡았어!
예?
<laughs> 잡았어. 오!
오,
어?
크래프트가 씨.
오, 개꿀.
그저, 오,
오. 야, 고기 얻었어, 고기.
아, 야, 얘들아, 너 그걸 배워야 된다.
뭐, 뭐, 뭐.
B 눌러서 뭐 배워야 돼.
B?
근데 이게 다 영어라서 힘들어, 우리는.
어. 이거 뭐임, 이게?
헌팅 쉘터. 야, B 눌러라, 니들.
일단, 파이어.
그거에서
오, 파이어 같은 거 다 해야 되네.
헌팅 쉘터를 배워야지.
아니, 불이 있어야 일단 뭘 하지. 어? 야, Q 누르니까 뭐, 무전, 무전기 같은 거 나온다?
얘들아, 나무 가져와라. 나무 구해와야 된다.
아니, 나무고, 아니, 여러, 저기요.
일곱 개.
나무고, 여기다 집 짓게?
들고 다녀야 될 것 같다.
여기 너무 허허벌판 아니냐?
너 에코, 목소리 에코넘?
에코인데?
너 목소리 에코인데?
두 개로 들려.
아, 이거, 아, 이거, 그건가 보다. Q가 무전기인가 보다. 이제 됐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진 상관하네.
오케이.
아, 아, 들리는가?
야, 돌,
아, 여기, 여기 별로야. 여기 허허벌판에 뭐가 있다고. 딴 데 가자.
그래도 여기가 안전하지 않나? 다 보이고?
우선 여기서 짓는 게 낫지 않아? 어차피 나무는 널렸는데.
내가 보이는 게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좀, 좀 더 돌아다니다 보자.
돌이당.
그러니까 우리 일단 마실 물을 찾아야 돼.
어, 깜짝이야, 얘 뭐야?
우리 바다가 아니라 강을 찾아야 돼, 강을. 그래야 우리가 마실 걸 막 마시고 살지.
뭐야, 뭐야?
왜, 왜, 왜?
뭔 노래야?
안 들리는데?
안 들림?
G ruu 브금 아니야?
나 브금 안, 안 해놨.
아이씨, 다른 게임이네.
야, 가자.
빨리 빨리 찾자. 우리는 강을 찾는다.
아이씨. 아우!
마, 마케도니아.
누구야? 가자.
마케, 마케도니아.
뭔 소리야, 이씨.
마케도니아.
가자, 가자.
이 나무는 깨지는 거임? 아니네.
안 깨지겠지.
절대 안 깨지겠네. 안 돼, 이건.
달려, 달려.
전기톱만 들어와야 될 듯.
아, 그냥 전체 화면으로 한다. 빡치네.
<laughs> 아, 탈팝 좀 기다리자, 그러면.
알텐터만 누르면 되는데?
그 잠깐도 기다려줄 수 있잖아. 어? 이 새끼가.
난 그런 거 없다. 야생의 세계에선 그,
어? 야, 동굴 같은 거 내려가는 데인가봐.
오, 떨어질 뻔했네.
음, 저기 가면 무서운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니?
일단 내려가. 일단 내려가 본다.
라이터를 켜라, 얘들아.
나도 내려가 본다.
조금만 내려가 봐야지.
어, 예. 오, 쉣! 졸라 무서운데?
잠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난.
어, 야, 이상한 소리 나. 씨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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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라고, 배팅 개새끼야.
으!
야, 이상한 소리 나.
아, 내가 안 올라가면 니들 못, 올- 못 올라가냐?
아, 올라가, 병신아, 빨리. 아, 빨리 올라가, 이씨.
왜 이렇게 쫄았어?
야, 빨리 빨리.
아, 니가 소리 못 들었냐?
나 뭔가 이상해. 나 기력 같은 게 줄어 있는데.
어, 사슴이다. 나 사슴 잡옴.
야, 너 소리, 아, 너 소리, 야, 너 소리 못 들었어?
예끼놈! 사슴아! 거기 서라!
아, 무서웠다.
거기 서라, 사슴아!
야, 소리 못 들었어? 아니, 야, 이씨. 아, 저 새끼 버려, 우리.
거기 서라, 사슴아!
아, 진짜 저 새끼 버려, 우리.
내가 바니홉을 배워왔어, 친구야.
아, 진짜 말 졸라 많아, <laughs> 진짜. 야, 우리 버려, 우리 그 둘이 가자, 그냥.
아, 기다려봐. 사슴 잡아올게. 니들이 이걸 먹어야 살 수 있지 않겠니?
뭐, 사습이야. 초코바 있잖아.
난 육식을 하고 싶단 말이다.
빨리 가자.
아, 제발 와라.
일단
아니, 그저 갔, 갔던 데잖아.
에이,
어, 씨, 깜짝이야.
어, 도끼다.
여기 뭐임?
얘들아?
조져!
헉! 이거,
잡았다.
야, 근데 이거 못 죽이는 거야, 도끼로는?
야, 이거 사람 머리 아니냐, 이거? 어!
에, 에, 뭐야? 봤어? 야, 잡았다.
야, 사, 사람 머리 아니냐, 이거?
얘들아, 여기, 내, 여기 텐트 있다니까?
알았어.
와우, 고기 얻음.
조져! 인육을 얻었다.
아니, 일단, 아, 일단 와봐.
어, 나 죽었는데?
에?
야, 나 괴물한테 맞아 뒤졌어.
죽었다고?
진짜로.
어? 야, 저 새끼 왜 뒤졌어?
야, 니들 조심해라. 이상한 애가 소리 지르면서 따라온다.
어디 간 거야?
아니, 아, 갑자기, 아, 그니까 혼자 가지 말라 했잖아, 내가, 멍청아. 아, 진짜.
니들이 안 따라온 거야, 사슴 잡으러 올 때.
아니, 니가 이상한 데로 갑자기 갔잖아.
시작하면
응?
어디로 간 거야?
아,
근데 이거 다시 시작하네?
너 어디야, 그러면?
거기
아, 저기 있다. 아, 졸라 멀어.
어, 잠만.
항공기네?
야, 탈팝 일단 우리 둘은 같이 다니자. 야, 저 사슴 저 새끼 현혹하는 거야. 가지마.
아니야, 저 개소리야. 사슴 현혹한 게 아니라 애들이 따라오는 거야.
쫙! 조져버려!
아, 야, 저도, 쟤도 죽으러 간다, 쟤도. 아. 야, 텐트다.
나 배가,
니가 아까 저거 본 거야?
어, 말, 말했잖아. 텐트 있다고.
그니까, 아까 저거 본 거야?
어, 이 자식. 내,
아, 저기요, 아, 아저씨, 아저씨.
사슴아,
오, 야, 떨어진다! 어, 어.
사슴아 이리온?
야, 나 이상한 거도 나무 토막이라고.
사슴아 이리온?
이야, 달려!
예! 내가 몇 대 때려놨어.
야, 근데 사슴 잡아도 아무것도, 야, 맞다. 사슴 잡고 죽을 때 조심해라. 죽는다?
왜?
사슴 잡고 죽었는데 뒤에서 뭐가 뿌리락 하면서 따라왔어.
그건 네 잘못이야.
이거 리얼 팩트 참 true.
어이씨, 개무섭네. 아, 일단, 배추 합류해, 일단 합류.
진짜다 이거.
너 어딨어?
나 네 뒤에 있잖아.
어디 있는데? 아, 다 왔네, 다 왔네. 야, 일단 우리 진짜 빨리 집터를 찾아야 돼, 얘들아.
근데 왜 이리 잘 뛰어?
탈파바다 나무 찾았어. 이걸로 때리는 거야 심지어.
아니, 씨! 아, 저기요.
왜, 왜,
아니, 집터를 찾자고요, 아저씨들.
뭔 소리야. 난 탈팝이랑 놀고 있는데 사슴 사냥이라고. 이봐 탈팝 잘 모르라고.
그러다가,
조져!
그러다가 시방,
조져 허벌나게 조져. 체력 관리.
짜! 한 대다!
어, 잘했다.
아세!
주워라.
아휴,
괴물이 오거든. 가죽을 얻는 거야.
아, 저기요.
오호 가죽 얻음 님 게이득.
조져!
아, 저기요.
나이스.
왜요? 이게 제일 효율적인 방법 맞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저기요. 아니, 효율적이고 뭐고 간에 일단 집을 하나 지읍시다.
야 이거 미끼인가 봐 사슴 머리가.
여기다 하자.
여기다 하자고, 집을?
얘들아 싸울래? 여기 사슴 머리 있어. 애들 올 거야 그러면.
어? 그럼 우리 싸우,
리얼 팩트인 것 같아 이거.
오이씨.
안 돼. 그럼 우리 맞짱 떠야 되잖아.
저거 리얼이야. 사슴 머리 미끼인 것 같아. 아까 고기 냄새 맡고 왔어 쟤. 고기 고기 냄새를 맡고 왔단 말이야. 고기 고기. 약간 어?
아, 그럼 진짜 여기다 나무, 진짜 여기다 집 짓게?
씨! 나 때린 거야?
아니? 야, 잠만 나 한 명만 따라와 줄래? 나 저거 아까 도끼 먹으러 가야 되는데 다시.
왜? 위치는 알아?
어 저기 죽은 위치 보여 사실.
기다려봐. 그럼 일단 집을 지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빨리 와주면 안 되니? 도끼.
아니, 고기는 많은데 이거 집부터 빨리 지어야 밤을 어떻게 날 거 아니에요.
아니 내 도끼 찾으러 가자니까 뭔 개.
도끼가 없다고?
아, 나 혼자 가고 있다 그냥.
왜? 어, 갔다 와.
나 혼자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어, 갔다 와. 그럼 우리 여기, 그럼 우리 여기서 집 짓고 있을게.
또 두드려 맞을 것 같.
오케이? 역할 분담을 하자고. 지, 지금 이거 뭐 짓는 거야? 탈팝.
근데 얘들아 여기 텐트 이거 와봐 되지 않을까?
텐트 왜?
나 무서워지는데?
아이, 보고 와, 우리. 가라, 정찰병.
이 새끼가 진짜.
C.
어 여기 심지어 냄비도 얻었어.
아, C가 취소하는 거구나. 냄비 가지고 와. 어,
오! 또! 또 죽는다! 또 죽는다!
네?
미친놈아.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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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으면서 따라오고 있어. 야 나한테 와 빨리! 한! 빨리!
<laughs>
내 쪽으로 오라고 미친놈들아!
<laughs> 저 새끼 왜 저래?
내가 왜 가야 돼?
진짜로 미친놈들아 원주민이라고.
아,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진짜로 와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뒤에서 저것 봐. 두 명이야 두 명.
어, 야, 저기 누구 있어, 저기 누구 있어. 어, 내, 내, <laughs> 내 발로 기어오는데?
이 작은 새끼. 이런 개새끼. 달려간다고.
오씨. 어, 미친놈들.
조져!
조져!
아씨, 진짜.
이런 원주민 자식이
또 뒤졌어?
이런 양아치 자식들.
어디서 까불어, 이씨.
말했잖아.
어, 위험한데?
어, 하나 잡았어.
자식이 kiting을 모르는가, 자네. 어, 도망갈가?
얘들아, 여기서 빼라. 얘들아, 거기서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거기 걸렸어.
죽어, 진짜. 죽어. 죽어, 진짜. 조져.
어, 어, 깜짝이야, 씨발.
조져, 조져.
어, 어, 깜짝이야.
조져.
졸라 놀랬네, 이씨.
조져.
개새끼가.
조져!
졸라 놀랬잖아, 이 개새끼야.
난 얼마나 놀랐겠냐, 이 새끼들아.
개 놀랬잖아, 이 씨방갱이.
야, 이거 주워. 야, 들어.
어,
<laughs>
그래서 근데 전부 다 그 내 건데?
들 수 있어? 오.
그 내 거야, 그거 얘들아.
들어, 가자.
아, 말고 말고, 시체 죽을 수 있어, 시체. 야, 갖다 버리자, 바다에다가.
야, 그 믿긴 거 같아.
<laughs> 갖다 버렸어.
얘들아, 나 심장.
나도 갖다 버림.
내 심장.
오, 야, 물, 야, 물 들어오지 말아라, 이거. 무섭다, 물.
물이 왜 이렇게 빨갛냐?
야, 우리, 야, 해진다. <laughs> 야, 빨리 집 만들어야 돼. 해진다.
나 무서워, 새끼들아. <laughs> 야, 잠만, 나 저기서 죽은 거 또 다시 가지러 가야 돼.
빨리 갔다 와.
야, 애들 죽여, 애들 죽였으니까 이제 없지 않아?
계속 나오는 거야. 아까 한 마리한테 당했는데 한 마리 더 나온 거야, 저거.
일단 갔다 와.
쿨타임이겠지. 갔다 와. 우리 진짜 이거 빨리 집이랑 모닥불이랑 다 지어야 돼. 이거랑
근데 저건 좀비야? 저건 좀비 아니잖아.
돌이 두 개 모자라네. 좀비가 아니라 원주민이라니까?
야, 돌 있어.
나 있지롱.
나이스!
됐지.
이제 이걸 어떻게, 어, E를 누르면 불을 붙이네?
엘룰로도 붙이지 않냐?
오케이. 아, 말고 말고 여기다가. 뭐야, 뭘 넣으라는데?
야,
R? 아, 이거 이제 넣어서 고기나 뭐 이런 걸 만드는 거구나.
맞다, 나 아까 죽을 때 냄비도, 냄비도 드랍했는데 나는? 냄비 어디다 놨지, 내가?
냄비가 왜?
오.
야, 맞다.
아, 나도 냄비 있어.
불 지폈어.
그릇 같은 거 하나 있어.
아까 내가 죽어서 그런 건가?
그리고 우리 이제 집을 지어야 돼.